죠죠가 아파요. 햇살이 창문 너머로 스며들며 집안을 따뜻하게 비추던 어느 날이었어요. 평소 같았으면 따뜻한 자리로 이동해 기분 좋게 몸을 말았을 죠죠가 움직이지도 않고 힘없이 누워 있었어요. 언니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죠죠를 바라보았어요. 엄마, 죠죠가 아침부터 너무 조용해요. 어제까지만 해도 꼬리를 흔들면서 장난을 걸고 신나게 뛰어다녔잖아요. 엄마도 걱정스러웠어요. 그러게, 평소 같으면 식탁 밑에서 간식 얻어먹으려고 두 눈을 반짝이며 쳐다볼 텐데 오늘은 아무 반응이 없네. 그때 거실에서 화분을 닦던 할머니도 한마디 하셨어요. 아침부터 지켜봤는데 죠죠가 많이 힘들어 보이더구나. 어디가 아픈 걸까? 할머니의 말에 가족들은 더욱 걱정이 되었어요. 그러던 중 갑자기 죠죠가 끙 하는 소리를 내며 몸을 웅크렸어요. 그리고 헛구역질을 하더니 그만 바닥에 먹었던 것들을 토해버렸어요. 어, 죠죠야! 엄마가 급히 다가가 죠죠를 안아들었어요. 녀석은 힘없이 엄마 품에 안겨 눈을 깜빡일 뿐이었어요. 그냥 배탈 난 게 아닌 것 같은데 봄봄에 가야겠다. 봄봄은 죠죠가 다니는 동물병원이에요. 급히 외출 준비를 하고 죠죠를 차에 태웠어요. 그런데 차를 타기 직전 언니가 무언가를 발견하고 다급하게 외쳤어요. 어? 식탁 밑에 아빠 에어팟 한쪽이 떨어져 있어요. 엄마와 아빠가 동시에 고개를 돌렸어요. 아빠는 허겁지겁 주머니를 뒤지며 확인했어요. 이상하네. 빈 통만 있고 에어팟이 없네. 한쪽은 여기 떨어져 있고 나머지 한쪽은... 그 순간 가족들은 서로를 바라보았어요. 모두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설마 죠죠가 삼킨 걸까? 가족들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만약 죠죠가 에어팟을 삼켰다면 정말 큰일이었어요. 어서 병원으로 가자! 엄마가 다급하게 외쳤어요. 차 안에서 죠죠는 여전히 축 늘어져 있었고 엄마는 조용히 녀석을 쓰다듬으며 속삭였어요. 괜찮아, 죠죠야. 아무 일 없을 거야.
병원에 도착하자 죠죠를 아기 때부터 예뻐해 주셨던 간호사 선생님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다가왔어요. 죠죠야, 어디 아파? 아침부터 밥도 안 먹고 토하기만 해요. 그리고 혹시 에어팟을 삼킨 게 아닌가 싶어요. 그 말을 들은 선생님은 곧장 죠죠를 엑스레이 촬영실로 데려갔어요. 잠시 후 의사 선생님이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보세요. 여기 보이는 둥근 물체가 에어팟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사진을 보자 엄마는 손으로 입을 가렸어요. 어떡하죠, 선생님? 의사 선생님은 차분히 설명했어요. 우선 구토 유도 주사를 맞춰보도록 하죠. 하지만 만약 나오지 않는다면 내시경을 해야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수술을 고려해야 해요. 수술이요? 엄마는 깜짝 놀라 되물었어요. 네, 너무 걱정 마시고 우선 구토 주사를 시도해보죠. 간호사 선생님이 주사기를 준비하는 동안 죠죠는 엄마를 향해 간절한 눈빛을 보냈어요. 마치 엄마 무서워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엄마가 잠시 나가 계시는 게 좋겠어요. 죠죠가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느껴서 불안할 수도 있지만 간호사와 의사 선생님께 더 의지하면서 버틸 거예요. 간호사 선생님은 마치 죠죠가 듣기라도 하는 듯 속삭였어요. 엄마는 망설였지만 죠죠를 위해서라면 그렇게 하는 게 맞겠다고 생각했어요. 조금만 참아, 죠죠야. 엄마 금방 올게. 엄마가 문을 나서자 죠죠는 잠시 당황한 듯 보였지만 이내 조용해졌어요. 그리고 첫 번째 구토 주사가 투여되었어요. 엄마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나오지 않았어요. 간호사 선생님이 고개를 저었어요. 엄마는 조바심이 났어요. 그럼 다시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 의사 선생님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두 번째 주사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주사에 죠죠는 힘이 빠져가면서도 힘겹게 헛구역질을 했어요. 엄마는 죠죠가 너무 안쓰러웠어요. 하지만 여전히 나오지 않았어요. 이제 남은 기회는 한 번뿐이었어요. 엄마는 간절히 기도했어요.
제발, 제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주사가 투여되었고 죠죠는 온몸을 떨며 헛구역질을 했어요. 엄마는 차마 눈을 뜨고 볼 수 없었어요. 그때 나왔어요! 하는 간호사 선생님의 외침이 들렸어요. 엄마는 눈물이 났어요. 정말요? 바닥에는 에어팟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어요. 죠죠의 뱃속에서 드디어 빠져나온 거예요. 정말 다행이에요. 죠죠는 여전히 힘이 없었지만 점점 눈빛이 돌아오고 있었어요. 엄마는 죠죠를 안아주었고 선생님들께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근처 카페로 가서 케이크를 선물하고 나서야 안도의 숨을 내쉬며 병원을 나섰어요. 그날 밤 죠죠는 엄마 품에서 푹 잠들었어요. 할머니는 조용히 이불을 덮어주며 웃었어요. 이제 다시는 아무거나 삼키지 말거라, 죠죠야. 죠죠는 꿈속에서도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듯 했어요. 가족들은 조용히 녀석을 지켜보며 속삭였어요. 정말 다행이다, 우리 죠죠. 건강하게 오래오래 할머니, 엄마, 아빠, 그리고 언니랑 함께 살아야 해. 잘 들으셨나요? 그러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책 읽어주는 안나였습니다. 고맙습니다.